깔끔한 디자인에 다양한 스포츠에서 활용 가능한 스코어보드를 소개할게요. 배드민턴, 탁구, 농구 등 점수 기록이 필요한 스포츠에 딱이에요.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서 오래 쓸 수 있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언제 어디든 오케이. 점수 기록, 이제 쉽고 정확하게 스포츠를 더 신나게 즐겨봐요. 다양한 스포츠 종목에 사용 가능하고 휴대와 보관이 용이한 디자인. 견고한 소재로 내구성까지 갖췄으니 걱정 마세요. 쉽고 빠른 점수 기록은 기본이랍니다. 탁구 점수 기록, 더 이상 문제 없겠죠? 배드민턴 동호회 필수템으로도 딱이고 농구 심판 볼 때도 정말 편하다는 리뷰도 있어요. 농구 경기 심판 볼 때 점수 기록이 힘들었는데 이 스코어보드 덕분에 정말 편해졌다는 후기가 있어요. 앞뒤에서 점수 확인이 가능해서 심판 실수도 줄여주고 숫자도 커서 보기에도 좋대요. 튼튼한 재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농구 동호인들에게 강추. 탁구를 즐겨 치는데 기존 스코어보드가 불편해서 구매했는데 숫자도 크고 넘기기도 편해서 너무 만족스럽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 피브이씨 재질이라 땀 걱정도 없고 튼튼해서 오래 쓸 것 같대요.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이라 친구들에게도 추천하고 싶다고 합니다.